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부토건 보겠습니다. 오늘 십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 오늘은 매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이쪽 구간에서 우리가 뭘 봐야 되는지, 그리고 테마 형성이 왜 중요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부토건이 오늘 올라간 이유는 우크라이나 재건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내용은 그쵸, 여기 이십삼 년도에 굉장히 큰 폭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때 관련돼 있는 기업들이 같이 강세를 보인 부분도 있습니다. 그 구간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그리고 데모, 그리고 현대 에버다임, 그쵸? 이런 식으로. 자, 이쪽에서 보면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통적인 세력주입니다. 그쵸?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대로 매집 구간을 어떻게 가져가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관련돼 있는 테마군들이 오늘 상한가를 간 종목들이 두 개나 있습니다. 데모, 그리고 현대 에버다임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자, 이쪽에서 왜 먼저 상한가를 갔을까요? 고가 돌파를 먼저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머리 위에 뭐가 있죠? 이백이 평이 있죠. 근데 지금 이렇게 강세를 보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트럼프 관련된 이슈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내용 보세요. 트럼프, 어, 젤렌스키와 통화, 대통령 되면 전쟁 끝낼 것. 그쵸? 이런 내용 때문입니다. 이 밑에 내용은 사실상 뭐 이야기 하나만 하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이것과 관련돼서 실제 시세와 연결이 되느냐. 근데 데모 신고가예요. 그리고 현대 에버다임 신고가입니다. 그쵸? 신고가 이후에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하는 경우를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다리세요. 그런데 제가 먼저 왜 가격을 중요하게 보고 세력에 대한 매집 구간을 왜 올라가는 구간에 세력의 매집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삼부토건도 데모나 현대 에버다임처럼 그쵸? 고가 돌파를 합니다. 그쵸? 한다는 의미로 댓글에 신고가, 자, 신고가라고 댓글 하나씩 적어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그쵸? 제가 그거 보고 큰 힘이 됩니다. 댓글 하나씩 적어주시고 우리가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 한번 어, 체크를 하고 가죠. 아까 제가 매집 관련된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매집은 어디부터 이루어질까요? 거래가 터질 때부터 이루어집니다. 자, 보세요. 확대시켜서 보여드리면 삼부토건이 거래 터졌었을 때가 올해 이월달, 그리고 올해 삼월달, 그리고 쭉 빠지면서 거래가 없죠. 내려가는 구간에 거래가 잘 없어요. 그리고 최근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뭐 이십억씩 십억씩 이렇게 거래 터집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쪽 구간에서 봤을 때 뭘 봐야 될까요? 내려갈 때는 매집이 어렵구나. 세력들이 한두 푼 들어오는 게 아니죠. 근데 여기서 하루 일억, 이억, 뭐 오천만 원 이렇게 매수할까요? 아닙니다. 그쵸? 이러면 자금에는, 그쵸? 돈에는 한 가지 비용이 붙죠. 그 이자 비용입니다. 백 퍼센트 내 돈으로 할까요? 그 자체는 불가능하죠. 그래서 장기 보유 자체가 안 됩니다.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들보다 세력들의 이 자금하는 그 자금 스케줄이 훨씬 더 급하게 이 좀 뭐랄까요, 좀 급박하게 진행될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일진데 여기서 그냥 세워라 내어라 하면서 매집을 할까요? 그 자체는 불가능하죠. 그렇죠? 그래서 올라가는 구간에 시세가 몰리는 이유도 그것 때문입니다. 자, 제가 과거에 시세 나왔었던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구간이죠. 한번 고가 돌파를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이쪽 구간, 그쵸? 올라가면서 매집을 꾸준하게 하는 거예요. 그쵸? 한번 하고 개인들이 털어내는 물량을 지속적으로 받아먹고 한 번 더 올리고, 그쵸? 올라가는 과정에서 손바뀜 한 번 더 나오고, 그리고 고가를 꾸준히 낮춰가죠. 근데 모멘텀이 이때는 우크라이나 재건 때문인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났나요? 안 끝났죠. 그쵸? 그럼 모멘텀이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일단 이 실전에서 어떻게 제가 이런 부분을 적용시키고 있는지 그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결론은 나왔죠. 세력들은 올려가면서 매집을 한다. 여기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뭐 씨비 발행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걸 가지고 뭐 전체적으로 뭐 이건 이렇습니다, 저건 저렇습니다를 절대로 확정 지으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내용이 지금은 어려울 수 있는데 이런 부분 싹 다 무시하고 가격을 보라는 이유를 제가 실전에서 매매하는 내용을 토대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내용 보시면 이 화면은 공육공육 화면입니다. 키움증권 화면이고, 실제 제가 에이치엘비를 매매한 내용을 보면 여기 뭐 이십일 퍼센트 뭐 중간에 손절 한번 있고 사 퍼센트 수익, 뭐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냈잖아요. 근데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세요. 고가 돌파하고 그리고 눌림목 반등, 매수매도, 그쵸? 매수매도 매수매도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진행했죠. 전체적으로 내가 전체적으로 다 알 것 같았으면 여기 사서 여기 팔았겠죠. 이 자체는 안 된다는 거죠. 어떤 종목, 다른 종목에서도 모두 동일합니다. 바이오를 하나 봤으니까 오늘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던 조선주 한번 볼게요. 에스티엑스 중공업 내용 보시면 어때요? 이것도 확인하고 매매하죠. 싸게 안 산다는 겁니다. 그리고 올라갈 때 또 사고, 그리고 어, 지난주에 매도 어, 두 번 하면서 십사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죠. 매매가 가격을 봐야 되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현대 에버다임, 삼부토건 이런 종목군들 있죠. 오늘부터 관심 종목에 넣고 우리가 추적 관찰하면서 매매 타점을 잡으면 됩니다. 자, 요런 가격적인 부분은 이렇게 중요하다. 제가 이렇게 실전에 대한 내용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건 가격에 대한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이고, 이 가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요. 제가 종종 어, 라이브를 하면서 어떤 식으로 가격을 봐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와 그리고 어, 라이브 당시에, 그쵸? 라이브 당시에 진행하는 어, 라이브 링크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내용은 삼부토건에 앞으로 있을 이슈가 어떤 부분인가, 이 부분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실전에 어떤 식으로 반영을 했고 그 매매를 어떤 식으로 진행을 했고 이렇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매매를 이어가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드렸었던 거고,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삼부토건을 보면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내용이 이제 매집 구간에 들어갔다. 근데 여기서 일 차적으로 매집이 끝난 종목군들이 먼저 강한 움직임을 보인 종목군들이라는 거죠. 그게 현대, 에버다임, 그쵸? 뭐 데모 같은 경우에도 있는데 어 여러 가지를 이야기를 하다 보면 뭐 복잡해지니까 현대 에버다임만 가지고 딱 잘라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이쪽 구간에서 보면 보세요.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도 막 이십칠 퍼센트씩 하루에 올라가고 이월 달입니다. 올해. 그리고 쭉 빠지더니 또 한 번 올라가고 또 쭉 빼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죠. 근데 이런 과정에서 현대 에버다임은 뭐가 만들어졌나요? 저가를 지속적으로 높여왔죠. 그러면서 오늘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근데 상한가를 가는 과정에서 그쵸? 트럼프 관련된 이슈가 터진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현대 에버다임이 이쪽에서 올라갈 때 바이든이 토론에 나와서, 그쵸? 칠월 달에 토론에 나와서 이런 정도의 상황이 나올 거라고 우리가 생각이라도 했을까요? 여기서 이쪽에서 매집을 했었던 세력들은 알고 있었을까요? 이쪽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면 이런 부분을 알고 있었을까요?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쵸? 최소한의 여기서 쌌고, 그쵸? 쌌고 무언가 이슈가 있었고, 근데 같은 이슈가 터졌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건 뭐예요? 저가를 먼저 올라왔었던 쪽, 즉 싼 걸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더 많이 빠졌으니까 이게 더 많이 올라가겠지, 이 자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삼부토건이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그리고 고가에 있는 이런 장기평에 대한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현대 에버다임의 시세가 꾸준하게 나와야 되는데, 현대 에버다임은 뭐가 나왔어요? 고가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관련돼 있는 종목들, 후발주라고 할지라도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의 시세는 나올 수밖에 없다. 현대 에버다임도 고가 돌파 나왔고 오늘부터 저는 추적 관찰에 들어가고 빠르면 이번 주 중에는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실전에서 제가 올라가는 부분 다 보고 그리고 매매를 하더라도 몇 프로? 삼십육 퍼센트, 십사 퍼센트. 하나만 더 보시죠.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많이 올라왔는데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한 결과 삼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을 정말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라이브 링크도 함께 드리고, 그리고 소통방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제가 수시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그랬죠. 이런 가격적인 부분을 내가 어떻게 판단할지, 그리고 삼부토건에 대한 실시간 타점을 어떤 식으로 봐야 될지를 여기 삼부토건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삼부토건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부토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가격에 대한 이해라 그랬죠. 이렇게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서 내가 가격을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삼부토건에 대한 고가 돌파 구간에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될지를 제가 상세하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